이 친구는 살아남은 게 기적인 친구입니다. 생사의 갈림길에서 구조된 친구거든요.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의구심이 좀 많이 생겼죠.
수정체 다 탈구돼 있는 것 같은데 너?
이름은 땡큐고요. 이제 나이는 저희가 아홉 살 정도 추정을 하고 있고, 지금 보이는 모습은 좀 활발해 보이긴 하는데 원래는 좀 약간 소심하고 겁이 많은 친구입니다.
흔히 보호자분들은 눈이 하얗게 변했어요. 눈이 백탁이 생겼어요. 이렇게 하면서 오세요. 정확하게는 눈 안에 우리 각막이 아니라 동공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수정체라고 하는, 카메라로 따지면 렌즈, 이 렌즈가 빛이 통하지 않게 비가역적으로 하얗게 변하는 질환을 백내장이라고 합니다. 음, 어머, 픽스해놨는데. 기본 신경계 검사는 전반적으로 양호한데 백내장이 많이 진행돼 있어가지고 위협 반사는 많이 떨어져 있어요. 마음에 걸리는 거는 왼쪽 눈만 백내장이 있는 줄 알았는데 오른쪽 눈도 생각보다 꽤 많이 진행이 되어 있었고, 왼쪽 눈 같은 경우에는 꽤 오래 앓았던 것 같아요. 많은 환자들이 시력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 수술을 받고 있어요. 그거보다 더 진행이 돼버리면 이미 눈 안에 염증이 많기 때문에 수술 난이도도 올라가고 수술 후에 합병증도 높아집니다. 조금 안타까운 시기인 거죠, 지금이.
이 친구는 사실 살아있는 게 기적이라고 할 정도로 사실 벼랑 끝에서 구조된 친구이긴 하거든요. 화성에 있던 이제 불법 개 번식장에서 구조된 친구입니다.
펫샵에 아이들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 정상적인 교배 활동이 아닌 인위적인 교배 활동이 진행이 된 곳이라고 들었고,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그냥 일반 사무용으로 쓸 수 있는 커터칼로 배를 가른다든지, 수술에 실패를 해서 사망을 한 아이들은 배가 좀 열려있는 채로 냉동실에 보관을 하신다든지.
허가를 받고 운영 중인 합법 시설인데도 관리는 엉망이었습니다.
무려 천사백여 마리의 개가
학대받아온 개 천사백여 마리를.
강아지 천사백 마리가.
천사백 마리 넘는 개들이 구조됐습니다.
백내장은 다양한 원인으로 생길 수 있지만 가장 큰 요인은 유전적 요인, 그리고 어떻게 보면 환경적 요인도 무시할 수는 없을 거예요. 이 친구가 지금 세상을 보고 있는 게 요 정도 시야밖에 안 된다는 거거든요. 이 친구의 나의 남은 삶, 지금부터 쭉 있을 행복한 삶들이 빛을 못 보고 살게 되는 거거든요. 앞으로 더 맑은 눈으로 더 많은 것들을 보게 해주기 위해서는 백내장 수술 필요하다고 봅니다. 얘가 수술 전에 지금 저안압이 되게 심했어요. 난항이 예상됩니다. 와, 잠시만. 수정체야. 텐션 링 넣어야 되나? 비스코 좀 주세요. 와, 이게, 아, 수정체 다 탈구돼 있는 것 같은데, 너? 다 떨어져 있다. 와, 비스코 주세요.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가지고 안 될 것 같고, 기다려봐요. 비스코? 어. 쉽지가 않아요. 들어가 주세요. 됐어요. 렌즈 잘 들어갔고요.
우리 앞으로 이렇게 되어.
땡큐.
땡큐.
땡큐. 땡큐. 고생했어. 착하네. 땡큐. 가자. 아, 사실 쉽진 않았습니다. 염증도 염증인데 수정체가 그 원래는 인대에 잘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굉장히 불안정하게 잡혀 있어가지고 조금 오래 걸리긴 했는데 잘 끝났습니다.
아이고, 무서워해가지고 진달래미를 일어날 정도로. <laughs> 네.
숙면을 취했네요.
네, 잘 잤습니다. 아이고. 진짜 진짜 귀여워요. 아, 임시보호자가 정해져가지고 애기 제가 데리고 있다 보니까 마음도 많이 가고, 근데 제가 <laughs> 형편상 데리고 있을 순 없어서 주변 선생님들한테 말씀드렸더니 자기가 데리고 있어줄 수 있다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임시보호 해주시는 분 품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땡큐!
감사합니다.
<laughs> 음.
감사합니다.